황금폭포가 흐르는 이곳은 경기도 광명동굴입니다. 무더위에 강력 추천, 최고의 피서지인데요. 빛을 주제로 동굴을 표현한 예술 공간이 있는데 실물이 훨씬 더 화려합니다. 빛과 레이저 퍼포먼스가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는 공간도 있습니다. 소망의 초신성은 방문객들의 소망을 적은 4219개의 황금표로 만들어졌다네요. 사람들이 줄을 서서 동전에 손을 갖다 대고 인증샷을 찍습니다. 연중 12도를 유지, 국산 와인을 보관하고 판매도 하는데요. 전국의 170여 종의 국산 와인을 한 곳에 모아 판매하는 유일한 동굴이기도 합니다.
박 선생, 나랑 와인 마시러 갈래요?
네.